네, 안녕하세요. 동탄왕코입니다. 오랜만에 활기가 넘치죠? 한 일주일 만에 체력이 돌아온 것 같아요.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일단 오늘은 운동을 하기 전에 최근에 어제인가요? 엊그저께인가요? 대통령께서 국민들과의 담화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행사를 진행을 하셨죠. 그때 이제 민식이법이 요즘에 핫합니다. 일단 민식이법이 뭐냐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신호등이랑 과속카메라를 설치를 하자, 이런 골자의 내용입니다. 근데 돈이 필요하겠죠, 예산이. 그래서 이제 국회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지금 국회를 통과를 못하고 있어요. 국회의원들이 일을 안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오늘은 또 어느 일정 당의 대표께서 단식투쟁을 한다고 또 시작을 했죠. 단식투쟁 열심히 하십시오. 꼭, 꼭 오래오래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민식이법에 관심을 여러분들이 온 국민이 다 가져주셔야 됩니다. 과속카메라랑 방지턱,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펜스도 무조건 있어야 돼요. 무단횡단을 못하게끔 펜스도 무조건 설치가 돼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차선 도로 중앙에도 펜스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진짜 되게 운전을 하다 보면은 역시나 사람의 무조건 잘못이겠지만 어쨌든 과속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카메라가 있으면 정말 과속을 안 하게 됩니다. 방지턱도 중요하긴 하지만 꼭 법이 통과돼서 대한민국 전 지역에 어린이 보호구역에 확실한 그런 설치물과 카메라 이런 게 빨리 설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지합니다. 민식이법. 이제 운동을 할게요. 요 근래에 몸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수영을 했는데 2주 만에 했거든요. 2주 만에 했는데 첫날에 하는데 진짜 토할 뻔했어요. 수영하는데. 발차기만 했는데 허벅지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힘들고 숨도 거칠어지고. 피곤도 피곤이고.
오랜만에 턱걸이를 할게요. 항상 하는 건 똑같습니다. 저 밴드를 이용해서 5개씩 2세트 정도 10개로 먼저 몸을 풀고요. 그 다음에 맨몸으로 턱걸이를 10개씩 4세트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진짜 누누이 말하지만 저는 오늘 수영을 1시간을 했습니다. 수영 강습을, 운동을요. 근데 또 하는 거예요. 정말 왜 쟤는 이렇게 힘들어하냐, 왜 이렇게 쟤 죽을 거 아니냐, 이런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오늘 운동을 1시간을 했어요. 아침에 영어학원 안 갔다. 오늘 영어학원도 갔다 왔습니다. 영어학원 1시간 갔다 오고 수영 1시간 하고요. 그다음에 회사 갔다가 퇴근해서 지금 또 운동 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 지금 예. 10개를 그냥 한 번에 했습니다. 자, 이제 1세트 바로 할게요.
와, 와, 1세트도 못할 줄은 몰랐습니다. 와, 씨. 8개 했죠? 나머지 2개 이거 밴드로 할게요. 와, 와, 1세트도 못했어. 아, 심각하네요, 심각해. 1세트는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힘듭니다, 힘들어. 저는 솔직히 민식이법을 몰랐어요. 제가 얼마 전에 달빛 조각사랑 V4 게임을 했죠. 달빛 조각사 10월 7일이었나요? 그때 오픈을 해서 지금 11월 11일, 13일 정도까지 달빛 조각사 달리고요. V4 달렸습니다. 게임을 접으니까 핸드폰을 보게 돼요. 뉴스를 보게 되고 기사를 한 번 더 보게 되고 주식도 한 번 더 보게 되고 게임을 접으니까 삶이 윤택해집니다. 사실 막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런 사건도 있었는지도 몰랐고. 아까 보니까 라오스 짚라인 사건 그거 기사도 뜨더라고요. 한 명 사망, 2명, 3명이 사상. 예. 저 갔다 와서 그거 짚라인 했거든요. 너무 재밌게 했거든요. 근데 그 재밌었던 이유가 정말 죽을 것 같다, 무섭다, 약간 스릴감이 너무 올라갑니다. 진짜 그 보면은 나무에다가 다 그걸 짚라인을 박아놨어요. 근데 제가 했을 당시에는 그 나무에 진짜 튼튼하게 박혀있긴 했는데, 그래도 무섭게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막 들긴 하는데, 근데 저는 사고 없이 그냥 돌아왔기 때문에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막 추천했거든요. 라오스 가면은 짚라인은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거 대박이다 이랬는데, 이렇게 사고가 또 났네요.
그렇게 따지면 진짜 그렇게 약간 그런 안전에 대한 관리가 미흡한 나라죠. 예. 나무에다가 그렇게 박아놓고 했으니까 검사도 안 할 거 아니, 아, 검사도 안 할 거잖아요. 아마도. 네, 아무튼 모쪼록 여행을 가시는 분들 선택은 자신의 몫입니다. 안전에 항상 주의하세요. 운동하시는 분들도 항상 안전, 부상. 운동 건강하려고 하는 건데 다치면 진짜 무슨 뻘짓입니까 이게. 어쨌든 저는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1세트도 제대로 못했네요. 바로 2세트 도전하겠습니다. 10개 했어요. 10개 했어요. 10개. 몸이 안 풀렸었네. 어우. 제 회사 동생이 브라질리언 왁싱을 했답니다. <laughs> 얘기했어요. 색다른 경험이었다고 하네요. 2세트 했죠. 2세트. 3세트를 해야 됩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 지금 몇 시일까요? 4세트 하겠습니다. 아, 3세트 하겠습니다. 7개 했습니다. 7개. 밴드로 3개 더 할게요. 아, 힘들어. 여러분, 겨울이에요. 겨울. 너무 추워요. 지금 운동 이렇게 하는데 여기 작은 방은 춥네요. 춥습니다. 아, 졸려. 아, 너무 졸립니다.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저는 오늘 수영 <laughs> 1시간 했어요, 여러분. 1시간 하고 지금 운동하는 거예요. 16분 운동하는 거예요. 저 지금 1시간 수영했습니다. 아, 힘들어. 마지막 4세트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12월 달에 보라카이로 5박 6일 다녀오고요. 내년 4월 달에 유럽 여행으로 13박 14일을 갑니다. 그리고 2월 달에도 한번 나갔다 와야 되는데, 일단 지금 보라카이는 비행기 예약 다 했고요. 숙소도 예약 다 했고, 그 호핑 투어랑 그 투어 같은 거 한 이틀 정도, 2일 정도 예약 다 했고요. 유럽은 비행기랑 호텔, 그다음에 이런 거 같이 가는 친구가 다 알아봐줘서 유럽은 쉽게 예약 어느 정도 다 해라. 다 거의 다 했죠. 한 50% 이상을 했고요. 2월 달에는 아직 나라랑 날짜를 아직 못 정했어요. 제가 근무를 한 달 전에 짜기 때문에 날짜를 확정을 그렇게 쉽게 지을 수가 없습니다. 4월 달 거는 이제 제가 장기 근속 휴가로 2주 동안 나갈 수 있어요. 물론 다른 부서나 다른 데서는 2주 넘게 쉬지만 저희 쪽은 2주가 한계입니다. 세탁기도 돌려야 되는데 할 게 너무 많습니다. 마지막 4세트를 하겠어요. 생각해보니까 민식이법이잖아요. 저희 서울 동네에 저희 조카가 살고 있는 동네가 있어요. 그 동네에도 제가 나온 초등학교가 있거든요. 그 초등학교의 앞에 과속방지턱이랑 카메라 없는 것 같아요.
일방통행길이어서 워낙에 차량 통행도 적고 차량이 서행을 할 수밖에 없어요. 급하게 못 달립니다. 그래도 그런 것도 있어야 되지 않나 싶네요. 거기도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중학교 앞에도 없고요. 과속방지턱이 있는 것 같은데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 도로가 아니고 이면 도로라고 하나요? 차도가 구별돼 있지 않고 인도랑 나눠져 있지 않은 그런 도로. 그런 데는 사고가 날 가능성이 있죠. 그쵸? 어서 한시 빨리 진짜 통과돼서 내년에 진짜 투표 열심히, 여러분 투표하셔야 됩니다. 4월 달에 진짜 투표를 하셔야 돼요. 마지막 4세트 하겠습니다. 이거 하고 빨리 씻고 자야겠습니다. 졸려요. 아, 10개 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반동 썼습니다. 인정합니다. 반동을 쓴 채로 밴드로 5개 하겠습니다. 끝. 끝. 못해, 못해. 끝, 끝, 끝. 아, 그래도 21분 했네요. 아.